네가 도와준 뒤로 이젠 혼자 하는 게 어색할 정도야. 그리고 이제껏 너한테 숨겨온 일이 있어.
당신을 혼자 내버려두면 오히려 걱정돼서 잠이 안 올 것 같거든요. 누군가를 좋아하는 마음은 언제 알아차리든 늦지 않았다고 생각해요.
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게 이런 느낌이겠죠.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. 더 완벽한 모습으로 당신의 마음에 답할게요.
꿈에 누나가 나오는데 당연히 좋은 꿈이죠. 만약 내가 진심으로 내 모든 걸 바치겠다고 하면 받아줄 거예요?